이 우엉이네요. 우엉 1kg 8,000원. 여주마, 마도 나왔네요. 그다음에 고구마 나오고요. 고구마를 직접 구워도 드시죠. 여기는 일반 쌀 뭐 이런 거 나왔네요. 팥, 설기장, 이렇게 메주콩 찰흙, 한강쌀, 쌀도 나왔죠.
안녕하세요.
그다음에 이게 들깨인가요?
네.
얼마예요, 사장님?
17,000원, 아, 15,000원까지 드렸어요.
15,000원까지요?
네.
이거는 살짝 씻어야 되나요?
네, 익으셔야 돼요.
일어야 돼요?
네.
해야 돼요? 얘는 무슨 보리예요?
검은 보리.
검은 보리요? 왜 종류가 틀린 건가요? 이 보리랑?
아, 이건 찰보리 종류고요. 이건 늘보리.
늘보리 종류. 불리는 시간은 똑같고요.
아, 아니요, 다릅니다. 요거는 그냥 하셔도 되고, 요거는 좀 2시간 정도 불리시면 돼요.
이거는 그냥 해도 되고요. 감사합니다. 땅콩도 있고요. 감사합니다.